인생은 이 땅에서 영원히 살 수가 없습니다. 각기 주어진 시간을 살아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을 약속하지 않으셨다면 우리의 소망, 우리의 희망은 어쩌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됩니다. 주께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내일을 꿈꿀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오늘 부활, 빈무덤의 신비라는 제목을 통해서 오늘 부활이 어떻게 우리에게 경험되어지고 경험한 그들을 통해서 어떻게 믿음을 갖게 되는지 부활의 의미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우리의 시선을 여성들에게 돌리고 싶습니다. 빈 무덤을 경험하고 부활의 증인이 되었던 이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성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사실을 기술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에 은혜를 받았습니다. 왜 은혜를 받았냐 하면요, 가장 가능성 없는 증언을 통해서 가장 고귀하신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도록 만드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얼마나 큰지 감사할 따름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내세울 것 없는 존재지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빈 무덤입니다. 빈 무덤. 십자가 사건 이후 예수님의 몸을 이었던 무덤이 비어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주목해야 될 것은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망 권세를 깨고 당신이 죽음으로 누워있던 그곳을 완전히 비어있게 만든 놀라운 사건을 경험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마음 가운데에도 부활의 주님, 빈 무덤의 주님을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에게 소망이 되어 주셨고 우리에게 약속이 되어 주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이 약속한 그 말씀처럼 부활할 수 있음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부활의 주, 부활의 복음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제3일 만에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복음 중에 가장 위대한 복음은 부활한다는 사실입니다.
부활의 소식은 기쁨입니다. 감사와 축복이 넘치는 부활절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빈 무덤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역사의 지평 가운데 오셨으며 우리에게 부활을 약속하셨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주님의 부활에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